요번에 윤호가 우리 작품 파인에서 액션 제대로 합니다.
아, 되게 잘하잖아요.
어.
운동도 오래 했고 몸을 되게 잘 써서.
진짜 몸을 잘 써가지고 액션 합을 몇 번 이렇게 막 무술 감독이 현장에서 알려주고 하면은 그거 거의 맞춰가지고 그냥 진짜 잘해요.
네, 네. 음,
예. 예.
이게 정말 부담으로 다가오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그러니까 춤이랑 약간 비슷한 템포 싸움이 있잖아요.
네, 그치.
몸을 쓰는 거는 그 템포를 외우는데 이게 약간 기대가 높으면 아, 너는 그래도 춤도 추고 하니까 몇 번 보면 외우니까 잘할 거야.
음, 음,
이 말이 저한테
음.
음,
부담이었어요.
아, 그치.
그러면은 눈 감고 이미지를 그려요.
음,
아, 여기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. 근데 감독님이 딱 오셔서 갑자기 이 액션 다 바꾸는 거예요.
음, 음,
이거 다 가짜 같아.
음,
그러면 속으로 우리는 야, 어떡하지 이거.
음,
야, 우리 몇 시간을 통해서 약간 짰는데, 근데 감독님은 작품을 통해서 감독님의 카리스마를 느꼈던 순간 중에 하나. 작품을 통해서 감독님의 카리스마를 느꼈던 순간 중에 하나. 이 액션이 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감정이 전달하는 게 가짜처럼 안 보이고 리얼처럼 엉키고 순간을 이게 더 원해.
음, 음,
몸소 또 하세요. 이렇게.
음,
그러면 그 순간 우리 이제 수많은 배우들 입장에서는 감독님도 저렇게 하는데 무조건 우린 해야지.
음,
프로인데. 오히려 감독님이 요구하신 대로 현실감 있게 나와서 좋았던 것 같아요, 저는.
음, 음.
음,
보고.
아, 진짜 빨리 보고 싶다. 궁금하다.
음.
네.
7월에,
음,
파인입니다.
예,
네. 다 같이 파인팅 하는 걸로.
어. <laughs>
<laughs> 네.
아.